이게 다라서 사실은. 어, 허리를 좀 숙였다가 어, <laughs> 어, 어, 어. 그렇게 시작은 돼. 다시. 어, 어, 음, 음. 하고 주머니, 어, 그다음 몇 번 보다가 오케이, 이제 좀 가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반대로. 오케이. 이어서 하는 것도 예쁠 것 같아서. 음, 어떻게 근데 크게 갈 거야. 어, 이게 더 나, 자연스럽잖아. 하고 이제 잠그고 그 상태에서 그 다음 상태로 뒷판만. 음. 그 다음 이거 똑같이 한번 해볼게. 그렇죠. 음. 음.
썸은 그만하고 확실히 표현하고 싶다면 노래로 꽉 껴안아주는 건 어때?
이것도 괜찮네. 이 코디도 괜찮다.
마음을 입력.
그래서 어, 거기서부터 어, 앞으로 가보자. 오케이. 됐어. 그 다음에 갈아입고 와봐. 어, 이렇게 짠 나타나는 거지. 예쁘네. 아, 여기에 딱 패딩 베스트 같은 거 딱 하나 했어. 모자 컷을 다 찍었어. 아, 이제, 이제 뭐, 이제 세팅된 걸로. 어, 다시 입고. 그 다음에, 어, 자켓 하나 이것도. 어, 어, 이것도 예쁘다. 밑에를 잠가버려. 됐어, 됐어. 아, 그냥 카켓에 가디건에.
착장 예쁜데 왜? 의외를 같다.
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
어? 더 가까이 오지.
영상.
거기서 너의 한 이 정, 이 정도? 이 정도에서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. 어, 어, 어. 딱 그 정도에서. 음, 음. 어. 몇 번 매보고, 보여주고, 어, 어, 오케이. 그러고 나서 이제 빠져도 될 것 같아. 다시, 이제 빠지는 것만 다시 찍을게. 음.